안녕하십니까. 박문각에서 교정학을 담당하는 이준 선생입니다. 문각이가 알려주마 제육 편입니다. 미결수용자와 사형확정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러분들 미결수용자는 꾸준하게 시험에 출제되는 부분이 있지만 사형확정에 있어서 우리나라 사형집행을 하고 있나요? 사형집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상 폐지국의 형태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는 사형확정자의 경우에는 거의 시험에 출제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다만 사형확정자 부분에 있어서는 전화통화 부분에 대한 것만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미결수용자 봅시다. 미결수용자는 형기를 받기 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도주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들 곁에다 데려다 놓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거실의 참관금지. 여러분들 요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미결수용자가 수용되어 있는 거실을 참관할 수 없는 겁니다. 알았죠? 과거에 형집행법이 아닌 행형법일 때는 미결수용자가 수용된 거실이 아니고 구치소는 참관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거실이라는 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알았죠? 자, 두 번째, 변호인과의 외부 교통권이 보장되어 있다는 거. 변호인과의 접견 시에는 여러분들 참여하지 않고 청취나 녹취도 하지 못하고, 자, 어떻게 한다? 보이는 거리에서 주식이 뭐하나 이렇게 본다고. 알았지? 요거만 체크하시면 되고, 미결수용자 변호인과의 접견 시에는 시간과 횟수의 제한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 편지에 있어서 변호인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검열할 수 없다라는 거. 요거 정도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발과 면도에 있어서 미결수용자 어떻게? 머리 홀라당 깎아놓으면 안 된다고 그랬지? 머리 홀라당 깎아놨는데 무죄 받으면 어떡한다고? 머리털 다 심어줘야 된다고. 자, 그 다음에 미결수용자 사복 착용에 있어서는 수사, 재판, 국정감사, 그 다음에 법률로 정하는 조사에 참석할 때는 사복 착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 공범분리 대한 거 여러분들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서로 관련이 있는 사람에 있어서는 분리 수용하고 서로 접촉을 금지하여야 한다는 거. 두 번째, 이송이나 출정이나 호송하는 경우에는 차량을 분리한다? 아니, 차량의 좌석, 차량의 좌석을 분리한다는 거. 이거 기억하셔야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도주 및 사망 시 관계 검사 및 법원에 통보하는 거고 참정권을 보유하고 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신청에 의해서 작업이나 교육이나 교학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다는 거. 신청에 의한 겁니다. 알았죠? 자, 그 다음에 사형 확정자에 있어서는 시설의 설비 및 개호의 정도는 일반 경비 시설이나 중경비 시설에 준한다는 거. 여러분들 놓쳐서는 안 되는 게 사형 확정자에 있어서도 신청에 의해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사형 확정자 접견은 월 사 회이며 전화통화는 월 삼 회라는 거 기억하십시오. 아까 일반 경비와 중경비 처우급 같은 경우는 월 이 회라고 했었지. 그러니까 그거랑 헷갈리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교육, 교화 프로그램, 작업, 시설의 안전과 질서 유지를 위하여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법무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 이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다 필요 없고 사형 확정자 이송할 수 있다 없다? 이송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참고로 사형 확정자에 있어서 자살, 도주 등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미결 수용자와 혼거 수용할 수 있으며 교육이나 교화 프로그램이나 작업 등에 필요하면 수형자와도 혼거할 수 있으며 심리적 안정 또는 시설의 안정과 질서를 위한다면 구치소에도 수용할 수 있고 구치소에 수용할 사형 확정자에 있어서 교도소에도 수용할 수 있다는 거, 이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자, 결국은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야? 사형 확정자 미결수와 사형 확정자 수용자 혼거 수용할 수 있다고. 알았지? 사형 확정자 뭐? 구치소에도 수용할 수 있고 교도소에도 수용할 수 있다고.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크게 수용 부분 쪽만 여러분들 좀 체크하시면 되고, 추가로 작업이랑 외부교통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사형 확정자는 큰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 한번 봅시다. 형의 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관한 법령상 미결 수용자와 사형 확정자 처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이렇게 나왔습니다. 소장은 미결 수용자로서 사건에 서로 관련이 있는 사람은 분리, 그죠? 분리 수용하고 서로 간의 접촉을 금지. 두 번째, 소장은 사형 확정자와 금방 얘기했죠. 수용자를 혼거 수용할 수 있으나 사형 확정자와 미결 수용자 혼거 수용할 수 없다? 혼거 수용할 수 있더라. 다시 여러분들 사형 확정자, 수용자, 미결 수용자 다 혼거할 수 있다고. 알았지? 사형 확정자 교도소, 구치소 다 들어갈 수 있다고. 알았지? 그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미결 수용자의 접견 횟수는 매일 일 회로 하되 미결 수용자와 변호인과의 접견은 그 횟수에 포함시키지 않는다. 사 번 사형 확정자의 접견 횟수는 매월 사 회로 하고 이 부분 체크하셔야 됩니다. 소장은 사형 확정자의 교화나 심리적 안정을 도모하기 위하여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뭐를 접견 횟수를 늘릴 수 있다는 거, 이것까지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뭐 고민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자, 여러분들 사형 확정자와 미결 수용자의 대체적인 부분은 여기서 거의 다 결정이 되는 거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미결 수용자 특례, 그 다음에 사형 확정자 특례 사항 정도만 확인하시면 됩니다.